이마 여기도 연화반 살짝 있더라고요. 여기 왼쪽 여기도 보면 조금 조만하게 보일 듯 말 듯하게 있는 거 있어요.
네. 네. 이렇게 쌈밥 나왔어요. 오늘 첫째 날 점심입니다. 짐은 이렇게 다 풀러놨고 유튜브가 돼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마사지 받고 와서 간식 나왔어요. 1일차 점심 간식. 마사지 기계는 플리오 거 갖고 왔어요. 저녁이 나왔어요. 첫째 날 저녁이고 짜잔! 스프, 파스타, 웨지 감자, 랍스타 이렇게 나왔어요. 모자동실 시간이에요. 이렇게 유축한 거 담아주고 이렇게 뚜껑 사이에 껴서 갑니다. 아, 너무 개운하다. 마사지 1일차 발 붓기 상태입니다. 그래도 많이 부어있죠? 원래 지금 제 상태가 너무 많이 부어있대요. 첫째 날 저녁 간식.
둘째 날 아침입니다. 이렇게 복대도 착용해줬어요. 병원에서 주는 복대는 약해가지고 이제 못하고 제가 구입해서 왔습니다. 출산 후에도 철분제는 무조건 필수고 이거 칼마디 멀티비타민 수유부에도 먹을 수 있어서 선물 받아서 먹고 있어요. 짜잔! 오전 간식이에요. 짠! 토마토. 점심이 또 나왔습니다. 이렇게 뭇국이랑 쫄면? 이게 뭐지? 비빔국수? 닭봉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 둘째 날 저녁 10시고요. 지금 저는 수유콜 와서 수유콜 받았어요. <laughs> 왜 또 자?
셋째 날 아침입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오전 간식입니다. 아침에는 입맛이 많이 없어서 오전 간식을 주로 먹고 있어요. 네. 아, 네, 갈게요. 이렇게 술콜이 옵니다. 그러면 요거 호실 명찰 가지고 가요. 도이 왔어요. 짜잔. 아구, 잘 잤다. 어김없이 돌아온 점심시간. 오늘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스무디래요. 시원한 거 먹고 싶었는데 잘 됐다. 잘 먹겠습니다. 3일차 저녁입니다. 오늘 참다가 과일을 시켰어요. 수박이랑 물복. 그리고 이거는 저기 후기 이벤트로 이렇게 날라왔고 포도까지 주셔서 너무 좋아요.
애기 총 3시간 데리고 있었고 드디어 저녁 간식 먹습니다. 저녁 간식 먹고 있었는데 불려갔습니다. 수유콜로. 근데 수유 조금 하다가 10mm 먹고 자요 지금. 진짜 절레절레. 지금 도희 오늘 그 황달 검사했는데 11.8이 나와가지고 주말 동안 모유수유 금지령 나왔어요. 분유를 좀 당분간 먹어야 될 것 같고 일단 치료할 정도는 아니라고 하니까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넷째 날 점심 잘 먹겠습니다. 지금 모자 동실 하러 왔는데 짜잔! 제대 탈락했어요. 오늘 태어난 지 10일 만에. 슝. 4일차 점심 간식 ABC 주스랑 단호박죽 나왔어요. 색깔이 좀 <laughs> 이상하네. 동생이 던킨 시켜줬어요. 빵이 너무 먹고 싶은데 아예 나가질 못하니까 못 사오는 거예요. 신랑도 없고 해가지고 이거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미니 그다음에 빵. 지금 도희가 황달 때문에 모유를 못 먹어서 이렇게 유축하고 있어요. 집 가서 먹자.
아침에 밥 먹기 싫어서 밥맛이 없어서 빵 가져왔어요. 이렇게 빵. 그리고 샐러드 나온 거랑 같이 먹을 거예요. 점심에 요가 갔다 오고 지금 모자동실 시간이라 도희 데리고 왔어요. 황달 검사한 거는 맨 처음에 11.8이었는데 오늘은 9.8로 내려왔어요. 근데 그게 주말 동안 모유를 끊어서 조금 일시적으로 내려간 것 같다고 하고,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원래 도희 직수를 좀 하려고 했는데 황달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서 혼합수유로 가려고 합니다. 지금 그래서 유축해놓은 게 엄청 많아요. <laughs> 지금 이틀 안 먹었다고 지금 이렇게 늘었는데, 저는 일단 오늘까지 다 분유를 줄 생각이라 유축한 게 아마 더 늘어나겠죠? 그래서 내일 퇴손날인데 신랑 보고 아이스박스 작은 거 갖고 오라 했어요. 녹으면 못 쓰니까 유축. 방금 퇴실 교육 받았어요. 지금 도희가 몸무게가 살짝 작아가지고 수유량을 80으로 조금 더 늘려보도록 해달라고 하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집에 가면 늘려야 돼요, 수유량을. 마지막 점심 간식이 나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대령해주는 것도 오늘이면 끝이겠죠? 내가 알아서 차려 먹어야 돼. 처음에 입원했을 때는 그렇게 나가고 싶더니 지금도 나가고 싶긴 해요. 너무 너무, 너무 재미가 없어서. 잘 먹겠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인데 병원 진료 갔다 오고 막 이러니까 시간이 엄청 금방 갔어요, 오늘. 낮잠을 되게 자고 싶었던 하루였는데 낮잠도 못 잤음. 저녁이 나왔고요. 마지막 저녁 식사입니다.
마지막 모자동실 시간. 마지막. 이제 집 가면 24시간. 분유 60 먹고 주무십니다. 진짜 진짜 마지막 간식입니다. <laughs> 귀엽다. 딱인가 봐요. 근데 얘 눈 어디 갔어? <laughs> 어디 갔니? 눈. 잘 먹겠습니다. 다시 성공. 오늘 집에 갑니다. 더 자고 싶다.
했어요.
네. 하나, 둘, 셋. 돈이 호호 불어줘. 안녕.